내가 낸 세금이 내가 살고 있는 마을을 위해 직접 쓰여진다면 어떨까요? 코로나로 더욱 중요해진 돌봄과 안전은 물론이고 부족한 일자리 문제까지 주민들의 직접 나서서 해결할 수 있는 마을 공동체가 조성됩니다. 이름하여 울산형 마을 뉴딜 사업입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울산시가 울산형 마을 뉴딜 사업을 추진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주민들이 나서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일자리도 창출하는 마을 공동체 조성 프로젝트입니다. 그간 일회성, 단발성에 그쳤던 마을 단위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겁니다. 사업은 크게 울산형 마을 뉴딜 시범마을 조성과 마을세 도입, 마을기업 등의 활성화로 나누어 추진됩니다. 울산형 마을 뉴딜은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가칭 스마트 주민센터와 마을연구소, 마을시설공단을 통해 복지와 안전, 돌봄은 물론 일자리 창출까지 가능한 스마트 빌리지를 조성하는 겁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건 마을세. 주민들이 현재 내고 있는 주민세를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마을을 위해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건데, 자신이 내는 세금을 어디에 얼마나 쓸지도 주민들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주민이 낸 개인 균등분 주민세를 해당 지역에 환원해 주민이 직접 선정한 사업을 주민 예산으로 집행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이를 통해 진정한 의미의 주민자치가 실현될 것이며 마을 공동체 기반의 주민자치를 위한 예산이 안정적으로 확보될 수 있습니다.
지난해 기준 울산의 개인 균등분 주민세 징수액은 삼십팔억 원. 울산시는 개인 균등분 주민세를 마을자치분 주민세로 명칭을 바꾸고 현재 만 원 한도인 주민세를 증액할 수 있도록 하는 지방세법 개정을 정부에 건의할 계획입니다. 올해 팔십오억 원인 사회적 기업 활성화 예산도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백칠십억 원으로 확대하고 마을기업 등의 육성을 통해 사회적 기업 고용 인원도 이천여 명에서 삼천이백여 명으로 늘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준공 목표로 이백팔십억 원을 투입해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도 조성합니다. 사업 계획부터 예산 집행까지 시민들이 주도하고 직접 참여하는 울산형 마을 뉴딜 사업이 어떤 성과를 거둘지 주목됩니다. JCN 뉴스 구현희입니다.